아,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? 제가 몇 살까지 살지. 잘요. 아, 그렇지 않아요? 뭐 계획 그렇게밖에 더 세워요? 6, 70년을 어떻게 계획을 세우냐고요. 나라도 5년마다 계획을 세우는구만. 그 긴 세월을 어떻게 계획을 세우냐고요. 막말로 6, 70년이면 이렇게도 살고 저렇게도 살고 그러면 되지. 뭐 그거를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계획을 세우고 그래요. 난 애들한테 꿈이 뭐냐고 물어보는 게 제일 싫어. 꿈이 어디 있어? 그냥 수능 점수대로 사는 거지. 수능이 320인데 의대를 갈 거야? 뭘 할 거야? 사무실에 저분보다 더한 여자도 있어요. 저분이면 귀여운 편에 속해요. 아, 그럼 뭐 아버지 인생을 다 계획한 대로 사셨습니까? 속 터지는 딸의 말 징그럽게 안 듣는 아들에 농사 짓고 공장 돌리고 투잡 뛰면서 자가용 한번 못 타보고 한여름에도 에어컨도 안 터지는 공장에서 푹푹 쪄가면서 뭐 그렇게 살려고 뭐 그렇게 계획하고 여기까지 오셨어요? 예? 그러셨어요? 뭐 말씀해 보세요.